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퀘스트빈입니다. 우리가 카페를 창업하게 되면은 매장에서 사용할 원두를 선정해야 되는데요. 커피 맛의 90% 이상을 차지하는 게 바로 이 원두기 때문에 매우 매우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간에는 단순히 좋은 원두와 나쁜 원두를 떠나가지고 이 원두의 가격이 합리적이고 적정한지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이제 저희같이 로스팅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가게의 정확한 산지나 판매 비율을 보면은 아, 저게 한 1kg에 어느 정도 하겠구나, 이게 좀 예상이 가거든요. 그런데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비싼 원두인지 저렴한 원두인지 조금 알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몇 가지의 기준들을 조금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납품받고 싶어하는 원두가 조금 품질이 좋은 원두구나 아니면은 그렇지 않은 원두구나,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시면은 알게 되실 겁니다. 자, 첫 번째 기준 같은 경우에는 커피의 품종입니다. 커피의 품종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되는데요. 아라비카와 로부스타라는 게 있습니다. 로부스타 커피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병충해에 강하고요. 낮은 고도에서 재배가 가능한데 덕분에 기계 수확이 가능해요. 대량 생산으로 인해 가지고 나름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단점 같은 경우에는 약간 안 좋은 이취가 난다는 거, 그래가지고 일반적으로 인스턴트 커피에 많이 사용돼요. 반면 아라비카 커피 같은 경우에는 고산지대에서 재배를 하는데요. 기계 수확이 어렵기 때문에 사람이 다 일일이 손으로 따야 돼요. 그래가지고 로부스타에 비해서 맛은 조금 더 좋지만은 가격이 조금 비싼 단점이 있습니다. 이제 어떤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는 아라비카 100%만 사용합니다, 이렇게 홍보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요즘 웬만해서는 다 아라비카 100%예요. 우리 커피에 로부스타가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 우선 이 부분만 먼저 파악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로부스타가 많이 들어간 커피 같은 경우에는 10,000원 중반에서 10,000원 후반 정도 형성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자, 두 번째는 생산 국가의 생산량에 따른 기준입니다. 당연히 경제학의 원리상 공급이 많으면은 가격이 떨어지는데요. 1위가 브라질, 2위가 베트남, 3위가 콜롬비아입니다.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로부스타를 많이 생산하니까 좀 제외하고, 그러면은 브라질과 콜롬비아가 생산량이 굉장히 많거든요. 생산량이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커피 가격이 조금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제가 아까 전에 아라비카 100%라고 해가지고 커피가 다 좋은 게 아니라고 했잖아요. 예를 들어서 브라질 80%에 콜롬비아 20%로 블렌딩이 되었다고 하면은 얘는 아라비카 100%기는 하겠지만은 생두의 가격이 저렴한 편에 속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생두의 평균 가격을 보면요, 거의 과테말라를 그냥 평균 가격으로 잡는 게 좋아요. 되게 많은 로스터들이 브라질, 콜롬비아, 과테말라 이거 세 가지를 사용해 가지고 블렌딩의 베이스를 되게 많이 잡습니다. 만약에 블렌딩에 이거 세 가지만 들어가 있다고 하면은 함량에 따라서 조금 다르겠지만은 보통 18,000원에서 22,000원 정도 사이를 형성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블렌딩에 정말 이거 세 가지만 딱 들어가 있으면은 커피 맛의 차별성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더 개성 있는 커피를 만들려고 하면은 포인트 커피라는 걸 넣어야 되는데요. 포인트 커피의 대표적인 산지는 에티오피아, 인도네시아, 비싸면은 케냐까지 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포인트 커피가 얼마나 많이 들어갔냐에 따라서 가격은 정말 천차만별로 바뀔 수 있어요. 우선 저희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요. 저희는 나름 인심이 좀 후한 편에 속해가지고 저가 라인 커피에도 포인트 커피를 넣어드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위 라인 커피랑은 판매 가격 차이가 약 4,000원 정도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국가의 기준 포인트 커피가 얼마나 많이 들어갔냐, 요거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브라질, 과테말라, 콜롬비아 이거 세 가지만 들어간 커피는 무조건 맛이 평범하고 저렴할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바로 세 번째 기준인 생두의 등급 때문입니다. 자, 생두의 등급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요. 커머셜, 프리미엄, 스페셜티입니다. 물론 이 밖에도 다양한 등급이 있지만은 현실적으로 납품이 가능한 수준이 아니어가지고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커머셜 커피 같은 경우에는 나라와 아주 큰 단위의 지역만 알 수 있습니다. 콜롬비아 스프리모, 과테말라 안티과, 에티오피아 예가체프, 브라질 산토스. 브라질 어디에서 재배돼도 이 산토스 한 곳만 지나가면은 무조건 브라질 산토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커머셜 커피의 가장 큰 특징 같은 경우에는 맛의 일정성이 좀 부족하고요. 이번에 내가 구매한 원두와 다음 달에 구매한 원두의 커피 맛의 편차가 발생할 수 있는데 그것은 약간 이해를 하고 쓰셔야 돼요. 원래 커머셜 커피가 그래요. 사실 이 커머셜 커피 같은 경우에는 포인트 커피를 얼마나 많이 사용했냐에 따라서 가격의 차이가 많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그렇지만은 정말 평균적으로 블렌딩을 했다고 가정을 하면요, 보통 10,000원 후반에서 20,000원 초반에 가격이 형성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까 전에 커머셜 커피 같은 경우에는 나라와 아주 큰 단위의 지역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근데 프리미엄 등급을 받으면은 이 지역의 단위가 훨씬 더 압축이 돼요. 이 프리미엄 커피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 오래 재배된 커피 안에서는 맛을 좀 보장해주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계속 똑같은 지역에서 커피가 오니까 조금 믿을만하죠. 가성비적인 측면에서 꽤 괜찮아가지고 저는 프리미엄 커피를 꽤 많이 사용하는 편에 속해요. 그래서 보통 생두가 프리미엄 등급으로 구성이 되었다면은 커피의 가격은 한 23,000원에서 많게는 25,000원까지도 형성이 되기도 합니다. 자, 세 번째 등급 같은 경우에는 스페셜티 커피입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할 얘기가 많아가지고 기회가 되면 다시 영상으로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아무튼 스페셜티 커피는 나라, 지역, 농장까지 알아야지 제대로 된 스페셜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이 농장주의 이름을 알 수 있는 생두 같은 경우에는요, 당연히 자신의 이름을 걸고 재배를 하기 때문에 생두의 퀄리티가 괜찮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보통 프리미엄 생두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적게는 3,000원, 많게는 5,000원 이상을 넘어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보통 이 생두의 원가가 3,000원이 넘어가는 것은 굉장히 높아지는 거거든요. 보통 이런 스페셜티 커피는 약배전 커피를 선호하는 카페들이 종종 사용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보통 이 스페셜티로 블렌딩된 커피는요, 적게는 25,000원, 평균 27,000원, 많게는 30,000원까지 나갑니다. 사실 이 생두의 원가를 고려해보면요, 사실 30,000원 가지고도 그렇게 좋은 커피를 만들 수는 없어요. 그런데 보통 소비자들이 지불하는 최대 가격대가 이 30,000원 정도 수준이어가지고 로스터들이 어떻게든 이 30,000원대 안에서 블렌딩을 제조하는 거예요. 제가 스페셜티 커피에 대해서는 하고 싶은 말이 조금 많은데요. 그나마 간단하게만 요약을 해드리면은 브라질 스페셜티 등급은 과테말라 커머셜 등급과 가격이 비슷합니다. 이게 무조건 스페셜티 커피라고 해가지고 원가가 아주 비싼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 부분 조금 주의하시고요. 그리고 또 이제 에티오피아 스페셜티를 20% 넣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커머셜로 채워가지고 이 커피를 스페셜티 커피라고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제 생각에는 최소한 50% 이상은 넣어야지 이게 스페셜티 커피라고 말할 수 있지 않나 <laughs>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이제 또 스페셜티 커피라고 하는데 농장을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흔히 이제 상업화된 스페셜티인데요. 에티오피아 첼바, 콩가, 아리차 이런 거 조금 많이 들어보셨죠? 농장을 알 수 있는 스페셜티는 가격도 매우 비싸고 생산량도 매우 적어요. 그래서 품질 안정성이 굉장히 안 좋거든요. 그런데 이 상업화된 스페셜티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맛의 일정성이 좋은 편에 속해요. 프리미엄에 비해서는 맛의 퀄리티도 좋고 생산량도 나름 안정적인 편이에요. 그런데 보통 이 정도 등급의 스페셜티는 농장주를 알 수 있는 스페셜티에 비해서는 가격이 훨씬 저렴하고 그렇지만은 프리미엄 등급보다는 조금 더 비싸고, 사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커피를 맛보지 않는 이상 조금 알아차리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런데 이제 업체가 이게 2만원대 초반인데 스페셜티 커피라고 주장하면은 그거는 한 번쯤 의심해 보시는 게 좋아요. 보통 생두 등급이 조금 좋다고 하면은 원가가 2만원 나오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생두의 가공 방식이 있는데요. 보통 생두에 무슨 무슨 내추럴이라고 적혀져 있으면은 그냥 무조건 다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이런 커피의 가격은 25,000원에서 27,000원이 넘어갑니다. 자, 오늘은 이 생두의 품질에 따라 가지고 가격대가 어떻게 형성되는지 조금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솔직히 하고 싶은 말이 더 많지만은 지금 목이 다 쉬어가지고 이제 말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부족한 팁에 대해서는 제가 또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오늘 이렇게 제가 제시한 가격보다 커피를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하거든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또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도 상업용 스페셜티 커피를 프리미엄 등급에 판매하고, 프리미엄 등급은 커머셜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혹시라도 제가 볶은 커피 납품받기를 희망하시면은 제가 여기 링크를 하나 남겨드릴 거예요. 가격도 확인하시고 또 샘플 신청도 하실 수 있거든요. 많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갑자기 제 홍보로 끝나버리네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커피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